왜? 밥 먹게? 알았어, 일로 와. 밥 먹어. 먹어. 나 갈게. 맛있게 먹어. 왜? 먹어, 알았어, 일로 와. 먹어. 밥 먹어. 먹어. 만져줘? 자, 만져줄게요. 음. 아니, 왜 배를 만져야 밥을 먹는 거야? 응? 됐지? 왜? 또 만져? 왜, 지코? 응? 왜? 또 만져줘야 돼? 알았어. 응. 알았어. 응. 어, 어, 우리 애기. 아유, 만져줘야 밥을 먹어요, 우리 애기. 알았죠? 다시 먹어, 이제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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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먹어. 계속 먹어. 손 안 뗄 테니까 먹어. 어, 알았어. 알았어. 자, 안 갈게, 먹어. 먹어. 다 먹었어?